안녕하세요, 모개입니다. 벌써 내일이면 초복인데요. 여러분들은 초복에 뭐 드세요? 저는 염소탕을 먹기로 했어요. 교동 프리미엄 염소탕, 뚝배기에 바글바글 끓여서 먹어도 좋지만 저는 넓은 가마솥 뚜껑에 전골식으로 한번 해 먹어 볼게요.
30년 역사의 식품기업 교동식품에서 해썹 인증은 물론 추가로 더 까다로운 관리를 거쳐 탄생한 믿을 수 있는 교동 프리미엄 염소탕. 교동식품의 기술력으로 고온 고압에서 멸균하여 방부제, 보존제는 전혀 안 들어간 국내 유일의 실온 보관 가능한 염소탕이며 번거로운 해동 과정이 필요 없이 팩을 뜯어서 끓여 먹기만 하면 끝이에요.
부추속 곁들여 놓고 맛있게 깻잎도 팽이버섯도 들깨 가루도 넣을게요.
맛있는 냄새나.
맛있는 냄새 난다 진짜. 끝내준다. 진짜 맛있다. 아, 맛있어.
염소탕 맛있게 먹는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초고추장, 다진 마늘, 들깨가루를 2대 1대 1 비율로 양념장을 만들어서 찍어 먹으면 아주 꿀맛이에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고기가 진짜 부들부들하다. 이 염소탕이 잡내가 전혀 없네요.
이게 잡내를 두 번 잡아가지고 염소 특유의 잡내가 전혀 없고 이 맛은 어떤 맛이랑 좀 비슷하다 그래야 될까요?
이게 꼭 그 해장국, 뚝배기 해장국 그런 맛이 나요.
아, 네네네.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좋은 염소는 육류 중 가장 철이 많아 임산부에게 특히 좋고 저칼로리 고단백인 다이어트 보양식이에요.
엄마, 밥 볶아주세요.
밥 볶아 먹자. 아우, 맛있겠다. 자, 밥 맛있게 볶아줄게.
밥 좀 더 놓쳐. 밥 좀 더 놓쳐.
<laughs> 맛있겠지. 밥 더 넣을까? 밥 <laughs> 다 넣자.
다 놓쳐.
맛있게 볶아 먹자. 김가루를 듬뿍 넣고
<laughs> 냄새 예술이다.
먹고 싶지?
와, 누룽지다.
먹자. 누룽지 누리노리 다 있고 뱉어. 빨리 먹자. 먹자. 빨리 와서. 아, 맛있겠다. 이거
이거 좀 보여드려야지.
먹어봐. 완전 예술이야.
오, 초죠.
예술이야, 예술. 진짜 맛있지?
대박. 이게 국물이 맛있으니까 볶음밥을 해도 맛있다.
맛있어. 별거 안 들어갔는데 맛 진짜 맛있어. 이 국물 자체가 진하거든.
<laughs> 진짜 잘 먹는다.
진짜 맛있어. 교동 프리미엄 염소탕 잘 먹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 아, 맛있으니까 계속 땡긴다.